결혼 무기한 연기 후 하니가 남긴 한 문장. 이 글 우연일까요? 정신과 병원 환자 사망 사고. 그 후 하니와 양재웅의 결혼은 조용히 무기한 연기됩니다. 그리고 하니는 말 대신 글을 올립니다. 내려놓음으로써 얻는 단단함. 짧지만 묘하게 무겁고 지금 상황과 너무 잘 맞아떨어지는 문장. 이 시점에 왜 이 글이었을까요? 글 속엔 이런 표현도 등장합니다. 스스로 갇힌 탑의 마법사. 불안한 모범생. 내 안에 숨어있는 괴물. 단순한 감성글 정말 그뿐일까요? 분석 결과의 결론은 이겁니다. 평안을 연기하는 사람이 아니라 평안을 훈련하는 사람. 하니는 지금 무언가를 버티는 단계에 있는 걸까요? 이 글은 단순한 자기 성찰일까요? 아니면 말하지 못한 감정의 신호일까요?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?